아, 네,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파노라마 촬영이고요. 파노라마는 그 치위생사 잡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, 그 일반 그 무자격자가 촬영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치위생사 쌤들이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요. 어, 그 다음에 저희는 파노라마 찍을 때 목걸이나 귀걸이 같은 거 정말 큰 거 아니고서야 잘 안 빼요. 왜냐면 그거 하면서 이제 분실하는 거예요, 환자분들이. 그러고 나선 치과에다 전화해서 자기 목걸이, 귀걸이 금인데 못 받냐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, 아, 작은 거는 빼지를 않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커서 그 사진에 방해가 된다고 하는 거는 이제 제거를 하면 끝나고 바로 지금 그 자리에서 낄 수 있도록 꼭 그렇게 해서 하거든요. 예, 그렇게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고, 어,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알코올로 그 기계도 잘 닦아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파노라마 찍는 부분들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주의사항을 설명해 주는 부분인데요. 십사 번에 어, 주의사항 어, 어느 정도 이제 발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, 피 나는 것 때문에 피가 그 다음 날까지 사랑니 발치, 매복치 발치를 하면은 그 다음 날까지 피가 찔끔찔끔 나올 수 있거든요. 그 많이 나오는 거 아니고 아주 조금씩. 그렇기 때문에 미리 피가 찔끔찔끔씩 나올 수 있으니까 뱉지 말고 반드시 삼켜야 된다고. 이제 뱉다 보면은 그 압력 때문에 피가 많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고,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좀 초기에 시릴 수 있다 정도. 그 다음에 신경치료 같은 경우에는 꼭 아플 수 있다고, 어, 심하게 아플 수도 있다고 이거 미리 꼭 말씀, 얘기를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왜 이렇게 아프냐고 막 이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아프면 약을 드시라고, 그렇게 신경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임시로 이제 보조이나 뭐 임시 접착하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떨어져서 이제 삼키거나 또 분실하거나 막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떨어질 수 있다고, 밥 먹다가 뭐가 이렇게 한 번씩 씹히면 꼭 빼서 봐주셔, 뱉어가지고 봐주셔야 된다고, 빠졌을 수 있다고, 이제 그런 부분이 참 중요하고요. 어, 저희 그 나머지 뭐 임플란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주의사항 이제 음, 설명하는 걸 한번 읽어보시면, 주의사항 내용들을 보시면 또 잘 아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치아 미백은 요즘 거의 환자가 없더라고요. 거의 안 와요. 경기가 아마 어려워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, 사실 치아 미백은 저희가 레이저, 아, 레이저는 아니고 그 빛 쬐는 그 기계 있잖아요. 미백기랑 약이랑 이렇게 해서 하니까 효과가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했었고, 근데 좀 단점은 뭐냐면 이제 찌릿찌릿하면서 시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가 조금 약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좀 시릴 수 있다는 거. 예, 근데 효과는 치과에서 미백을 하게 되면 효과는 참 좋고, 그 다음에 저희는 자가 미백이랑 같이 겸하니까 그거를 이제 계속적으로 그 약제만 추가로 사서 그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 좋거든요. 근데 계속 오래, 오랫동안 이렇게 제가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해주는데 좀 찌릿찌릿하면서 많이 시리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엔 저도 지금 잘 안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치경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험되는 재료하고 비보험되는 재료가 있는데요. 그 레진으로 비보험 재료로 때우면 저희는 일 년 안에 떨어지면 에이에스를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. 어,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이렇게 주의사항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십오 번에 수납 같은 경우에 이제 수납 같은 경우에 이제 올해부터, 아, 내년부터 비보험 진료비를 그 심평원에다가 신고, 그러니까 제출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올해는 지금 시범 사업이 들어가서 저는 이제 그걸 제출해서 냈거든요. 그게 이제 뭐 비보험 진료비 모두 다 하는 거 아니고 그 심평원에서 요구하는 항목들이 있어요. 어, 제가 보니까 뭐 금니, 그 다음에 임플란트, 뼈이식, 그 다음에 레진, 어, 레진 있었고, 하여튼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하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는데, 이제 여기 이제 내년에, 어, 이게 전치과 의원급에서도 다 이제 해야 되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통계 내는데 불편할 수 있으니까 미리 이제 두 번에다가 이제 그 통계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어, 거기에 할 수 있도록 지금 어, 그렇게 두 번에서 서, 그 설정을 해놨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게 하려면 수납할 때 그 진료 항목에다가 이제 비보험 어떤 걸로 수납을 했는지 그걸 적어야 돼요. 그 레진이면은 레진 충전, 뭐 금니면은 골, 골드 크라운이라든지 이렇게 항목별로 수납할 때 꼭 그 항목을 적어줘야지 그게 이제 통계에 잡혀가지고 뜨게 되거든요. 근데 통계에 잡혀서 뜨, 뜨는데 이제 그게 그 심평원에서 요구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를 써야지 이게 두 번에서도 이게 통계가 잡히는 거예요. 아니면은 그거를 다시 클릭 클릭을 해서 일괄 변경을 다시 해줘야 돼요. 단어를 다르게 넣었을 경우에. 그래서 두 번에 한번 들어가 보시고 그 비보험 통계 내는 그 자료에 들어가, 비보험 진료비 통계 내는 데 들어가 보면은 그걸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올해는 시범 사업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내년부터 하게 되면은 좀 그게 불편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제 그거 입력하는 거, 저희는 올해부터 입력하는 거 시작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시범 사업에 자료 제출을 했더니 보완하라고 다시 세 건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내용이 뭔가 했더니 음, 금니 같은 경우에 몇 퍼센트 금을 쓰는지 그걸 적으래요. 그래서 어, 저희는 지금 오십 퍼센트 금을 슈퍼 A 금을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적었고, 그 다음에 치료 확인서하고 이제 비보험 진료비 그 자료 파일을 첨부하는 거를 진료비 쪽만 했더니 그 진단서나 이런 제증명서 서류는 그냥 적기만 적고 서류 그 파일을 제출을 안 했더니 그것도 제출을 해야 된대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파일을 다시 첨부해서 제출을 했습니다. 그 보완하는 거 그거 오늘 했었어요. 그래서 수납할 때 이제 그거 이제 진료 항목 적는 부분, 어, 그거 이제 데스크에서 중요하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에 간혹가다 취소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환자들이 뭐 현금으로 했다가 카드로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이 번호 말고 이 번호로 해주세요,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처음에 발행한 번호를 이제 모르면 취소가 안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현금 영수증 어떤 번호로 발행을 해놨는지 꼭 이제 메모를 남겨놔야 돼요. 어, 그 다음에 저희는 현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금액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원장님한테 주거든요. 원장님한테 주고, 그 다음에 자기 이제 저희 그 정산하는 노트가 있어요. 거기다가 메모를 해놓고 그렇게 합니다. 어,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현금 같은 경우에 거의 뭐 다 백 퍼센트 현금 영수증 발행을 하거든요. 어, 카드도 그렇고 이제 뭐, 뭐 따로 하는 게 없습니다. 모두 다 노출시키고 다 이제 그 수납 현금 영수증 발행을 다 하게 됩니다. 어, 그 다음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미수금 정리하는 게 중요한데요. 그게 아마 밑에 가면 또 나올 것 같아요. 이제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환자 예약 잡는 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전화번호를 꼭 적어놔야 되는 거 하고, 이제 맨 처음에 오시는 환자분은 저희가 검사하고 진짜 그 자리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간단한 치료만 가능하다고 미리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. 왜냐하면 기존 예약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자기는 치료하러 첫날부터 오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시간은 무슨 치료를 할지도 모르고 하기 때문에 첫날에는 검사하고 간단한 치료만 원장님이 보고 할 수 있는 것만 하지, 어 이제 그날 당일 뭐 바로 때운다든지 바로 심는다든지 바로 임플란트를 한다든지 그런 건 안 됩니다라고 미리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환자분들도 이제 생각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생각해보고 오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신경치료와 사랑니 발치는 평일 오전 오후만 가능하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사실 이제 대구치 그 근관 뭐 네 개짜리 신경치료하고 그러면 원장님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사랑니 발치도 완-, 어, 매복이 좀 심한 경우 그걸 하고 나면 완전히 진이 다 빠져요. 수가는 너무 낮는데 이거를 하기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막 치아를 잘라가지고 그거를 꺼내는데 잘 안 떨어져가지고 막 엄청 고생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사랑니 발치 사실 원장님이 외과 출신이어서 구강외과 출신이어서 발치를 좀 초기에 좀 많이 했는데, 아, 이렇게 하면 원장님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개수를 좀 제한하거든요.
그리고 토요일에는 또 환자들 많이 몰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평일 오전에 뭐 한 건, 오후에 한 건, 아니면은 진짜 심한 발치는 뭐 하루에 한 건 이런 식으로 해서 발치 개수를 좀 제한해서 하고 있어요. 어, 그 다음에 기공물 보내는 법 이 부분이 나오는데요. 어, 기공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공장부가 있어요. 어, 거기다가 이제 기록을 하면서 이제 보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기공장부가 있는데요. 어, 이름하고 치식하고 보철물 종류, 그 다음에 보낸 날짜, 받는 날짜, 기공소는 어느 기공소 했는지, 그 다음에 우리가 물건을 받았는지, 기공료에 우리가 지불을 했는지, 요건 이제 월말마다 기공료 납부하라고 오면은 그걸로 이제 확인하면서 기공료가 나갔는지, 그 다음에 요즘 기공소에서 보험 틀니 같은 게 조금 할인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보험 틀, 보험인지 아닌지, 그 다음에 앞에 리돼 있는 거는 리메이크 다시 만들 수정하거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기공료를 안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체크하도록 이렇게 기공 종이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식으로 기공 장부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공물 같은 경우에는 어, 제작 기간이 좀 중요해요. 저도 이제 간호사다 보니까 치과 쪽에 잘 몰라가지고 처음에 그렇게 했는데 이제 대충 날짜가 아마 다 비슷하실 것 같아요. 도자기는 오 일 걸려요. 브릿지로 길게 이가 한 여섯 개 막 이렇게 될 때는 일주일은 잡아야 되거든요. 어, 근데 기공소들이 요즘 토요일날 근무를 안 하기 때문에 월요일날 보내면 그 다음 주 월요일날 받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지르코니아나 올세라믹, 지르코니아는 요즘 좀 짧아졌어요. 한 오 일이면 될 것 같고, 어, 올세라믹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틀니 같은 경우에는 그 과정마다 좀 다르거든요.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 트레이는 뭐 이틀, 뭐 오늘 오전에 보내면 오후에 빠르면은 그렇게도 해주는 경우가 있고요. 그래서 이, 삼 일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프레임 나오고 뭐 배열하고 이런 과정들에 있어서는 사 일은 잡아야 됩니다. 어, 그래서 월요일에 보내면 목요일날 오전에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배열하고 큐어링을 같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는 일주일을 잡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메탈 크라운이나 뭐 금 inlay, 테세라 뭐 이런 건 사 일 잡으면 됩니다. 어, 골드 크라운은 뭐 사 일 이렇게 잡았는데요. 어떤 기공소에서 조금만 더 <laughs> 길게 해달라 해서 오 일 하는 경우도 있고 사, 오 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브릿지로 나갈 경우에는 오 일로 꼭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근데 press inlay 같은 경우에 좀 일주일은 잡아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테세라 사 일 위해서 했었고, 미백 트레이는 사 일 걸립니다. 포스트 삼 일, 그 다음에 템포 뭐 한 개짜리는 제일 빠르면 하루도 되고, 어, 그러니까 아침에 보내면 그 다음날 오후에 받는 것도 가능하고요. 템포 브릿지는 삼, 사 일은 해달라고 기공소에서 부탁했고, 그 다음 임시 틀니는 오 일, 그 다음에 뭐 그냥 와이어 템포 같은 거 앞니 쪽에 그런 거는 삼 일, 이렇게 날짜별로 해가지고. 근데 날짜는 어차피 잘 모르면은 기공소에 물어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다음 장으로 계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갑니다. 운동 가요. 가는 것도 걸어서 엘리베이터 안 타고 내려가고 있어요. 물 하나씩 들고, 물 보여주시겠어요? 물, 물 하나씩 들고 가요. 많이 엄청 한 두 시간 이상 운동할 거예요. 아, 오늘 식욕이 폭발해서 치킨을 먹어가지고 오늘 지금 어두워질 때까지 집을 못 들어와요. 계속 운동해야 돼요. 어제 라센을 간 이후로 식욕이 폭발했어요. 개나리가 폈어요. 개나리가 왜 폈을까? 하나씩, 하나씩 핀 게 있어요. 아우, 저런.